얘들아, 벌써 또 난리들이시네. 잠깐만 나와보세요. 아이고 진짜. 잠깐. 젬마야, 왜 이렇게 급해? 어머, 젬마야. 야, 뚜껑 닫기도 전에 벌써 쉬야하시는 거야? 구찌도 하고 싶대. 비켜줘. <laughs> 하여튼 세벌을 좋아해. 응, 젬마 나오세요. 구찌 하고 싶대 또. 구글이 뭐해? 우리 큰 화장실 써야지. 쬐끄만 화장실에. 또 모래가 바뀌니까 왔어? 아이고, <laughs> 글로해.
구글이 참지 않아.
구글이 참지. 구글아, 구글이한테는 화장실이 너무 작았어. 한번 해볼라 하다가 <laughs> 다시 큰 데로 갔어. 이건 젬마 화장실이야. 쪼꼬미들 화장실이야, 쪼꼬미들. 지젤씨, 나오세요. 화장실 놓자. 엠버, 엠버도 하고 싶어요? 그래, 다 하세요. 어이구, 예쁜 감자를 땄네. 그치, 엄마 잘하나 못하나 보고 있어요? 그치야, 모래 갖고 놀고 싶어? 알았어, 엄마 모래사장 만들어줄게. 가자! 나가자! 이리 오세요.
무서워하질 않아.
얘는 무서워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 얘들아, 나와봐. 뭐 약간 수영장 느낌인데? <laughs>
왜 싸워?
어?
갑자기 왜 싸우니?
얘들아, 싸우지 마. 제발. 너 봐라. 이게 뭐야? 박스, 박스. 잠깐만, 정신. 아이고, 지재라. 우와.
우와.
아이고, 아이고. 얘는 부드럽다.
응.
엄청 부드럽네.
엄청 고운데?
아유, 우리 젬마는 뭐든지 열심히지요.
어휴.
귀여워.
와, 지경이.
모래사장 같아. 젬마. 젬마 너무 열심히야, 뭐든지.
구찌도 봐. 구찌 얼굴에 흙이 범벅이 됐어.
자, 언니가 이걸로 놀아주세요. 삽이야. 귀여워. 물조리개.
줄줄줄줄. 와. 모래성 만들어 볼까? 과연 제발. <laughs> 안 나오는데.
너무 단단하게 붙는다.
오.
오.
얘들아, 모래성이야. 하나. 이게 뭐지? 한동안 이게 무슨 일이야? 당황스러워하고 있어.
나나는 왜 저래? <laughs> 마농이는 모래 갖고 놀고 나나는 마농이 꼬리 갖고 노는 거야?
계속 때려.
어머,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마농이가 나나가 그러면 절대 하질 않네.
언니가 더 신났는데 아주? 응?
마농이 그려볼게.
얘들아.
마농아. 우와, 마농이다.
나라를 닮은 것 같은데 왠지?
나나.
나 얼굴처럼 동그랗네요. 자, 마농아 이제 그만. 다 놀았다 우리 마농이. 탈탈탈탈탈탈. 탈탈탈탈탈탈탈탈. 탈탈탈탈탈.
왜 가만히 있냐? 얘들아, 이게 도대체 뭐람? 클로에 좋아하는 모래네.
클라이 엄청 좋아하는 게 모래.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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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좋아. 그렇게 좋아.
근데 어쩔 줄을 모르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클로에가 내가 만든 고양이 모양 덮고 있어.
그래. 누가 쉬를 안 덮었어?
오!
한 거야? 또 구구리는 안 놀고 밥 먹어요 또 그 와중에? 아이고.
쟤 맛있었어?
아니 놀다가 왜 갑자기 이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찔끔 쌌어.
정말 쉬 여기 싸놓고 거기서 긁으면 어떡해. 이 녀석아. 어? <laughs> 진짜.
블루투스야.
지슬아. 얼굴 표정 좀 봐. 너무 심각해. 옳지 옳지. 젬마 것까지 다 덮으세요. 젬마는 아직도 저 뒤에서 덮고 있어.
둘이 뭐하지려나.
하지마. 에헤이.
젬마 지지마.
아이. 진짜. 왜 또 거기 가서 젬마 화풀이야. 얘네들은 정말.
구구리 왜 때려, 젬마야. 작은 감자가 젬마 거고 큰 감자가 지젤이 거야.